경기지역 코로나 확진자가 지난주 대비 10%가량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행 이후 거의 2달 만인데요. 방역당국은 도민의 30% 정도가 백신 3차 접종을 완료하면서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지역 코로나 확진자가 감소세로 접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2,000명을 넘어서던 신규 확진자는 이번 주 들어 1,200명에서 1,600명 수준을 오르내리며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주간 평균도 하루 1,893명에서 1,710명으로 10% 정도 줄었습니다. 60세 이상 고령층의 확진자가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경기도는 60세 이상 고령층의 3차 백신 접종률이 80%를 넘으면서 뚜렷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간 신규 확진자가 감소한 것은 지난 10월 이후로 약 2달여 만입니다. 신속한 3차 접종 시행 및 거리두기 강화 조치로 인해 확진자가 감소세로 전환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병상 가동률도 80%에서 65%로 줄었습니다. 확진자 감소와 함께 200개 정도의 병상을 추가 확보하면서 숨통이 트인 겁니다. 오미크론 변이와 관련해선 중앙정부가 진행하던 유전자 검사를 경기도가 이관받을 예정입니다. 도방역당국은 오미크론 변이를 추적하기 위해 검사를 강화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검사 자체가 지금 아직까지는 도 자체적으로 검사를 하지 않고 질병청에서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최종 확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요인이 작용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도내 하든 자체적으로 이루어진 확진자 수는 해외 유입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지역 내 확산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도내 백신 3차 접종자는 전체 인구 대비 30%, 12세에서 17세 접종률은 1차 기준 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